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5월 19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8장 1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너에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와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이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듣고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누가 왕이길 원하는가? 누가 왕이길 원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이 묵상을 통해서 과연 나는 누가 내 인생의 왕이길 원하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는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 다른 나라들의 그 왕, 사람 왕, 그 왕이 자신들도 그런 왕이 있기를 원했어요. 그게 좋아 보인 거죠. 사실은 그들이 원하는 종교도 여호와의 종교, 여호와를 믿는 게 아니라 이방신들 같은 신을 사실은 원하였어요. 왜? 이방신들이란 것이 우상이지 않습니까? 우상이 뭡니까? 존재하지 않는 건데 만들어낸 거야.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원함 속에 만들어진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신적 형상이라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우상의 신은 결국 사람들이 원하는, 또 사람들이 원할 때 신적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하는, 할 수 없는 그런 초월적 능력이나 그런 것들을 제공하여 자기 스스로 인간의 힘으로 통제할 수 없고 바꿔놓을 수 없는 것들을 신이 내려주시는 그 복을 통해서 바꾸고 싶어하는 그러한 심리가 그대로 투영되어 만들어진 게 우상신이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매력적이겠습니까? 여호와의 백성들은 그런 우상을 두지 않게 했는데 다른 이방 나라 백성들은 그건 마음껏 만들어내고 자기들이 더 원하고 매력적이라는 신들은 다 섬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얼마나 부럽겠어요, 그 행위가. 그들이 원할 때 마음껏 기도하고 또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마음껏 요구하고 그걸 위하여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절하고는 매어 달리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인간들이 원하는 그것을 투영해서 뭔가를 제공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에 복주시기를 원해요. 근데 그게 자신들이 원하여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그런 삶이 아니야, 본질적으로. 더구나 죄 가운데 태어난 인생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충돌이 일어나요. 자신들이 육신적으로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원하는 그런 그림의 삶, 또 거기에 필요한 것을 제공해주는 그러한 신적 축복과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 삼은 그들 가운데에서 베풀어 주시는 복과 또 그들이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여 주신 그 율례와 법도의 말씀, 계명들이 썩 사람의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원하고 선호했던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진심으로 지키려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그걸 중심에서 추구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형식적으로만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신만 그러냐? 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여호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두고 섬긴다는 게 그들이 선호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매력적인 왕은 이방 나라들이 자신들과 같은 사람 왕, 눈에 보이고 또 매력적으로 막 자신들을 이끄는 것 같고 또 그런 모습에 미혹되어서 그런 왕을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는데 왜 왕을 이때 요구하게 됐는가? 백성들이 왕을 사무엘에게 요구한 이유, 겉으로는 드러난 명분은 사무엘이 늙고 이스라엘을 이끌 그런 사사, 리더는 사무엘의 아들로 삼으려고 하는데 아들들을 믿을 수가 없고 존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는 왕을 달라, 이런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왕하고 사사의 차이가 뭡니까? 사사는 리더예요. 또 왕도 리더야. 그런 의미에서 이끈다는 측면에서는 유사해요. 그런데 차이가 뭘까? 오늘 본문은 볼 수 있어요. 사사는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둔다든가 왕의 그 종으로 삼는다든가 군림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잘 보면 오늘 이 본문에서 사무엘이 왕의 제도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왕은 너희에게 이러이러한 권한을 가지고 군림하고 요구하면 너희는 종이 되고 너희 토지에 또 왕께 돼가지고 왕에게 특정한 부분을 걷어갈 때 복종해야 되고 소유에 대해 땅에 대하여 너희 자녀에 대하여 왕이 원하면 다 줘야 된다. 근데 사사는 아니에요. 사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때그때마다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하나님 왕이기 때문에, 사사위의 왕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백성을 리더하는 체제가 더 강해요. 그러나 왕은 완전히 하나님이 가졌던 권한을 그냥 사람이 가지고서 수행하다 보니까 사람 왕을 신처럼 받드는 성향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군림하는 스타일이죠. 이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왕을 원해요. 그때 하나님은 사무엘은 싫어했는데 받아주라고 합니다. 대신 왕의 제도가 이런 거기 때문에 네에게 왕이 있으면 왕 때문에 이러이러한 일이 생기면 나중에 왕 때문에 너희가 힘들어서 부르짖게 되는데 이래도 괜찮으냐? 했더니 괜찮대요. 왕 달래. 결국 사무엘은 못마땅했지만 하나님은 쟤들이 원하는 대로 해줘라 하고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예. 근데 왜 왕을 허락했을까요? 깨달으라고. 왕의 제도라고 하는 것이 이 세계에 결국은 그 너희 위에 군림하는 그 사람 때문에 힘들게 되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알려줬음에도 나중에 이 왕 때문에 부르짖으면 내가 분명히 이 얘기를 했지 않느냐. 내 너에게 응답하지 않을 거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왕이 괴롭혀도 아니 왕 때문에 힘들어요. 너희가 택한 길이다. 감당해라. 이거죠. 그래서 깨달으라는 거죠. 깨달아 알아라. 얘들이 안 돼 하면 알았어요 하고 돌아가겠느냐. 일단 경험하게 해줘라. 하나님은 원하면 경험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우리는 누가 왕이길 원하는 건가? 육신으로 보이는 그러한 사람 왕인가? 지도자인가? 아니면 영이신, 보이지 않지만 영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리더요 왕이길 원한가? 그러면 하나님께 10의 1을 드리고 하나님께 소유의 권한을 드리는 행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너희가 진짜 여호와를 왕으로 생각하는구나. 여러분은 진짜 하나님이 그냥 우상입니까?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면서 우리를 다스리는 또 유일한 진정한 왕이라고 고백하고 살아가십니까? 다시 한번 오늘의 이 왕의 제도에 대한 소개 속에서 나는 진짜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며 그의 다스림 안에서 사는 고백적 삶이 맞을까? 그런 신앙 고백일까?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분별하시면 말만 왕이지 사실은 우리 하나님을 나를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합당한 것들을 지금도 행하지 않고 단순히 종교행위만 하고 있다는 것, 과연 하나님은 내 이 못을 보고 제가 나를 진짜 왕으로 여기고 왕의 다스림을 원하는구나 생각하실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깨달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